안녕하세요, 치키챠입니다. 지난 패시브 트리와 젬에서 변경점이 있어서 다시 소개하게 됐습니다. 우선 초반 패시브 스킬 트리인데요. 공격 속도와 회피, 이동 속도는 취향에 따라서 조금 갈릴 것으로 생각이 되고, 현재 저는 공격 속도를 사용하고 있지만 이후에 회피를 찍어주면서 조금 더 생존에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저는 가스화살을 주 딜링기로 사용 중이기 때문에 독 지속시간, 중독 강도, 피해를 주는 상태 이상 이 세 가지를 초점에 맞추고 노드를 선택했습니다. 쓸모없이 멀리서 나가서 잡아먹던 노드와 카오스 피해, 카오스 스킬 젬 레벨을 빼고 공격 피해 위주로 찍어 딜을 더욱더 늘렸고요. 또한 민첩, 회피 노드를 찍음으로써 생존을 조금 더 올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화살통도 저에게 조금 더 필요한 옵션으로 바꿔주면서 화살통 보너스를 챙겨주며 저의 딜링을 조금 더 상승시켰는데요. 그 외 중독 노드는 여전히 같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빠른 독중첩을 활용하여 높은 중독 중첩을 이용해 몹을 녹이는 사냥을 저희가 선택하다 보니까 조금 더 생존이 필요하다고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번에 변경이 된 부분 중에 하나가 생존 노드 중에 회피 노드인데, 이 회피 노드를 조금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저도 장착하고 있던 아이템들을 회피 위주의 방어구로 변경을 했습니다. 또한 카오스 피해와 카오스 스킬 젬 레벨에 대한 고민도 많았는데요. 여기 있는 카오스 피해가 조금 적어요. 조금 적은 노드다 보니까 이 노드를 아예 빼버리고, 공격 노드는 굉장히 공격 피해의 퍼센트가 높아요. 그래서 이 공격 퍼센트 높은 걸 이용하여 조금 더 강하게 몬스터들을 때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느 정도 조금 매핑을 진행하거나 혹은 액트 단계가 상승하다 보면 몹한테 한 방에 맞아 죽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강화 반사신경의 회피 삼십 퍼센트 증가, 짐승의 가죽의 갑옷이 제공하는 회피 백 퍼센트 증가를 챙기면서 생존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노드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초반에 회피로 변경한다는 부분 또한 생존을 조금 더 챙기기 위해서 변경을 하는 거고요. 어, 공격 속도 같은 경우는 공격 피해를 찍었다 보니까 비교적 조금 덜 챙기게 되는 부분 같습니다. 지속되는 맹공 같은 경우 스킬 효과 지속 시간이 십육 퍼센트나 증가하기 때문에 독가스 구름이 조금 더 오래 지속되면서 저에게 좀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전직 패시브 노드입니다. 일 차와 이 차는 여전히 같습니다. 압도적인 맹독성으로 총 십 중첩을 만들기 위한 뻥튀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꼭 중독 두 배를 만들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맹독성이 필요하고요. 이번에 삼 차 전직을 하면서 패시브 포인트 두 개를 찍으면서 총 여섯 개의 패시브 포인트를 찍으며 조금 더 많은 스킬 노드를 활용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패시브 트리를 따로 찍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확인하기 편하게 이미지를 따로 준비했습니다. 이어서 스킬젬인데요. 저희는 가스화살이 메인 딜링이기 때문에 최대한 유효하고 가장 효율적인 보조젬을 넣어보려고 굉장히 많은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최종 변경된 가스화살인데요. 동반이완으로 중독 한 개를 추가 중첩해서 총 십 중첩을 만들었고요. 터져나오는 역병으로 최대 생명력에 중독 데미지를 추가해주고 치명적인 중독에서 중독 강도로 데미지를 조금 더 증폭시켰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난사에 대한 고민이 좀 많았는데요. 최대한 많은 화살로 빠른 중첩을 하기엔 필요 있지만 스킬로 주는 피해 감폭과 공격 속도 감폭이 좀 마음에 걸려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고 난사를 뺐다 꼈다 하면서 실험도 많이 해봤는데 사실 일반 몬스터에서 그렇게 차이는 없더라고요. 어쨌든 일반 몬스터는 굉장히 빠르게 잘 잡습니다. 현재 팔 등급 지도를 돌고 있는데 팔 등급 지도의 일반 몹들은 굉장히 잘 녹아요. 어, 희귀몹 정도까지는 잘 녹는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문제는 희귀몹 중 단단한 친구들과 카오스 저항이 있는 친구들 혹은 매핑을 하다 보면 고유 보스가 나오잖아요. 그 고유 보스일 때는 빼면서도 실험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제가 많은 연구와 실험을 한번 해보고 최종 결정이 나면 그때 다시 한번 좀 수정된 트리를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끔 수정해 놓겠습니다. 다음은 독폭발 화살입니다. 중독 피해에서 부식은 그렇게 쓸모있지 않아요. 방어구 파괴라고 하는데 방어구는 여기 tooltip에 자세하게 보시면 명중으로 받는 물리 피해를 감소시킨다고 나와요. 저희는 애초에 물리 피해가 아닙니다. 카오스 피해예요. 또한 명중 피해가 아닙니다. 저희는 지속 피해예요. 그래서 방어구 파괴가 그렇게 의미 있는 스킬이냐? 의미 있는 스킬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저희는 보스를 잡을 때 가스 화살을 뿌려놓고 도망치면서 멍 때릴 순 없으니 독폭발 화살로 계속 공격을 하게 될 텐데 그때 유효한 것 같아 기용하고 있긴 합니다. 다음은 마무리 타격인데요. 고유 보스의 체력이 오 퍼센트, 노란 몹인 희귀 몬스터의 체력이 십 퍼센트 남았을 때 단 한 발만 맞추면 즉사하게 됩니다. 즉사하는 부분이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마무리 타격을 기용했고요. 방어구 파괴와 마무리 타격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무도의 속도로 공격 속도를 증폭시켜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큰 딜링기는 아니에요. 저희의 가장 큰 딜링은 가스화살입니다. 다음은 맹독성 종양인데요. 맹독성 종양은 그렇게 자주 사용하지 않고 고유 보스가 등장하기 전에 고유보스 자리에 깔아놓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데, 고유보스의 체력바가 나왔을 때 가스 화살로 이 맹독성 종양들을 한 번에 터트려주면 그때는 잠깐 폭딜이 나오기 때문에 혹은 에너지 쉴드를 바로 깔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그럴 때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맹독성 종양에는 카오스 숙련, 강해진 효과, 경로의 샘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젬에서 가장 큰 변경점인 화살비인데요. 이전에는 회오리 사격을 조금 이용했다 하면 화살비를 현재 사용하고 있어요. 어, 아무래도 점점 매핑을 하면서 조금 더 높은 카오스 저항을 가진 몬스터들이 나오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을 깎거나 혹은 카오스 데미지를 증폭시켜야 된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고요. 그래서 채용하게 된 게 위축의 손길입니다. 위축의 손길은 저희가 고사시키는 존재에서도 위축을 당겨오고 있긴 하지만 가까워야 되고 무엇보다 보스한테 가까이 붙었다가 근접 패턴을 잘못 맞게 되면 한 번에 죽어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화살비로 멀리서 최대한 많은 위축을 유발시키려고 위축의 손길을 사용했습니다. 근데 위축의 손길만 넣고 화살비를 사용하면 화살비가 사용되지 않아요. 세 번째 줄을 보면 보조 대상 스킬의 카오스 피해 명중시 위축 유발이라고 되어 있는데 카오스 피해 명중시입니다. 하지만 화살비는 카오스 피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오스 주입을 이용해서 화살비의 데미지를 카오스 피해로 만들어준 다음에 이 카오스 데미지를 이용한 위축의 손길을 사용해 줄 겁니다. 그래서 총 열 개의 위축의 스택이 쌓이게 되는데 이 위축의 스-, 위축은 일 스택당 카오스 피해를 오 퍼센트 증가시켜요. 총 십 회까지 중첩될 수 있다 보니까 카오스 피해를 총 오십 퍼센트 증폭시킬 수 있고 이론상 저의 데미지는 일 점 오 배 강해진 상태로 몬스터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살비의 위축의 손길을 이용하게 됐어요. 보조잼으로는 아직까지 역시 고사시키는 존재와 독성 운반자를 사용하고 있어요. 고사시키는 존재에는 명상과 활력을 사용 중이고요. 독성 운반자 같은 경우는 물리숙련과 효과 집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독성 운반자도 그렇게 자주 사용하는 스킬은 아니지만 몹 사이에 갇혔을 때 피가 얼마 남지 않은 몹을 얼른 정리하고 도망가기 좋아요. 그래서 효과 집중으로 범위 피해는 증폭시키고 효과 범위를 감폭시키는 효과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범위 피해 증폭이기 때문에 어, 이게 엄청 좋은가에 대해서는 이것도 실험 중에 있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느껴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또한 물리숙련으로 이 독성 운반자가 물리 태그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물리숙련으로 카오스 젬을 일 레벨 더 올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독성 운반자가 음, 의미 있는 스킬 gem은 아니지만 지금 현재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독성 운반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정신력을 조금 더 챙기게 되면 바람의 무희라는 버프를 쓰게 될 건데요. 이 바람의 무희는 회피를 증폭시키는 버프이기 때문에 생존을 챙기는 게 회피이기 때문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바람의 무희를 사용, 사용하려고 해요. 보조잼으로는 실명, 바람의 무희는 적을 뒤로 밀어내는 효과도 있지만 이 실명으로 실명을 유발시켜서 저를 조금 덜 때릴 수 있도록 사용하려고 합니다. 또한 버프가 켜져 있는 상태로 식인 보조 버프가 들어가면 처치 시 생명력의 사 퍼센트 회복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더 효과적일 것 같아서, 어, 이후에 정신력을 조금 더 챙긴다면 식인 버프까지 챙겨보려고 합니다. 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잡힌 노드와 젬을 들고 왔는데 아직도 수정할 부분이 보이기는 해요. 그리고 레벨업을 하면서 조금 더 찍어야 되는 노드도 고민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수정해야 될 부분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 댓글로 알려주시거나 혹은 제가 잘못된 정보를 전달했거나 추가해야 될 부분 혹은 꿀팁이 있어도 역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신경 쓰고 실험해보면서 수정하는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나은 패시브와 젬을 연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